2024년 가성비 게임용 컴퓨터 견적은 이 견적으로 종결하겠습니다. 추남 견적에 소개해드리는 모든 조립 PC는 완전 무상 AS 3년 프리 버전 윈도우 세팅과 꼼꼼한 테스트 포함, TYPC의 최대 장점 엄격한 선적료와 배송비까지 모두 포함된 금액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TYPC 추남입니다. 이번 견적은 연말이기도 하고 가성비 컴퓨터를 찾는 분들이 많아서 가성비 끝판왕으로 총 3가지 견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예쁜 감성 PC를 알아보시려는 분들은 추남 월간 견적 11월 제품 참고해주세요. 감성 최고로 예쁜 견적은 월간 견적에서 소개해드리니까요. 가성비 끝판왕 견적 바로 보죠. 첫 번째 견적은 성능이면 성능, 감성이면 감성, 뭐 하나 뺄 게 없는 킹 가성비 90만원대 견적입니다. 라이젠 5600과 RTX 4060 조합이라 대부분의 인기 게임들을 PC방 수준으로 즐길 수 있고, 기본 메모리 용량 16기가, 저장 공간 512GB로 게임을 3, 4가지 정도로 설치해서 사용하기 딱 좋은 구성입니다. 혹여나 게임을 많이 설치하거나 별도의 저장 공간이 필요하다면 용량 정도는 늘리는 게 좋겠죠? 같이 구성한 다크플래시 DCM30 추남 에디션은 추남 픽케이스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추남이 별도로 시스템 쿨러를 변경해서 OEM 발주 넣은 제품입니다. 디자인 너무 예쁘죠? 가성비 90만원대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는 QHD 풀옵션 환경에서 평균 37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잘 돌아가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로스트아크는 QHD 중옵션 환경에서 평균 130프레임 이상을 보여주고 몹들이 많이 젠되더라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QHD 국민 옵션과 FHD 국민 옵션 두 가지 환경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파밍할 때는 FHD 해상도에서 평균 170프레임 정도, QHD 해상도에서는 150프레임 정도로 아주 부드러웠고, 마지막 교전 상황에서도 FHD 해상도에서는 평균 140프레임 이상을 방어해주고 QHD 해상도에서는 평균 130프레임 정도를 방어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full HD 해상도의 모니터를 선택하는 게 좋겠네요. 두 번째 견적은 요즘 베스트셀러 조합인 7500F와 RTX 4060 Ti 조합을 쿨링 성능 문제없고 호환성 문제없으며 오래 사용하기에도 좋으면서 가성비 좋게끔 구성해봤습니다. 하지만 깔끔한 디자인은 포기할 수 없기에 화이트 색상 어피어 쿨러와 화이트 케이블 구성인 듀오 파워를 포함했습니다. 금액을 조금 떨어뜨리고 싶은 분들은 파워랑 쿨러만 가격대를 낮추는 것도 좋습니다. 130만원대 가성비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는 QHD 풀옵션 환경에서 평균 400프레임 이상을 보여주며 아주 잘 돌아가고요.
로스트아크는 QHD 풀옵션 환경에서 110프레임 정도를 보여주며 끊김없이 즐길 수 있었고요. 배틀그라운드는 QHD 국민 옵션과 FHD 국민 옵션 두 가지 환경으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파밍할 때 둘 다 아주 부드럽고요. 마지막 교전 상황에서도 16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잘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죠. 배그 하시는 분들 이 제품 가성비로 강추합니다. 세 번째 견적은 9800X3D로 구성하고 싶었지만 재고도 재고고 가격도 100만원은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 7800X3D를 기반으로 딱 성능면에서 챙길 거 챙기면서 가성비는 최대한 신경 써서 구성해봤습니다. RTX 4070 Ti 슈퍼를 조합했기 때문에 고사양 스팀 게임류 중 곧 출시될 몬스터헌터 와일즈나 검은신화 50과 같은 고사양 게임을 즐기기에 아주 적합한 견적 구성이죠. RTX 4070 Ti 슈퍼 조합의 PC 게임 성능 보러 가죠. 먼저 발로란트는 QHD 풀옵션 환경에서 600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잘 돌아가고요. 로스트아크는 QHD 풀옵션 환경에서 평균 200프레임 이상 나와주고 몹들이 많이 젠되더라도 프레임 드랍 하나 없이 아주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QHD 풀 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해봤는데 파밍할 때도 200프레임 이상, 마지막 교전 상황까지도 평균 200프레임을 유지해주며 아주 아주 부드럽죠. QHD 풀옵션 쌉 가능한 견적입니다. 고사양 게이밍 검은신화 50도 플레이해봤습니다. QHD 중옵션에서는 평균 113프레임 정도, 풀옵션에서는 평균 78프레임 정도 나와주며 고사양 스팀 게임들도 중옵션 이상으로 부드럽게 즐기기 좋은 견적이네요. 항상 월간 견적에서 매달 인기 있는 제품들로 예쁜 PC만 소개하다 극한의 가성비 견적도 한번 짜봤는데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이번에 추천해드린 견적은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편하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별도의 문의사항이나 이중 마음에 드는 견적은 없고 뭔가 나만의 특별한 견적을 받아보고 싶다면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해주시면 용도와 원하는 감성에 맞춘 최적의 추천 견적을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추천 사양의 추남픽 추천 모니터 추추추 모니터와 추천 사양의 추남픽 추천 마우스 키보드까지 바로 보죠. 보기 쉽게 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1번은 가성비 컴퓨터에 딱 맞춰서 모니터는 FHD 해상도 모니터 중 요 세 가지 모델을 추천해드립니다. 기본적으로 144Hz 이상 주사율 나와주면서 화질, 색감, 추남이 직접 써본 기준으로 아주 만족스럽거든요. 2번과 3번 제품부터는 QHD 게임용 모니터 사도 충분히 뽕 뽑습니다. QHD 모니터는 요 세 가지 모델이 딱 좋고요. 키보드는 요즘 핫한 독거미 키보드 유선과 무선 중에서 골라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또각또각 소리가 좋다, 경해축이나 세이야축, 조용한 또각또각 소리가 좋다, 저소음 바다축 혹은 저소음 피치축을 추천합니다. 마우스는 유선은 G102, 무선은 G304, 국민 마우스죠.
그리고 매달 하는 이벤트이자 안 챙기면 손해인 이벤트, PC 구매하고 사진과 함께 리뷰 남겨주시면 7.1 채널 게임용 헤드셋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것까지 챙겨야 개이득입니다. 컴퓨터를 알아보려다가 제 영상을 발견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가성비 PC 견적도 반응이 좋다면 앞으로 간간히 가성비 추천 견적 영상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더 예쁜 견적, 더 가성비 좋은 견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이만 바이! 뿅!